SK 리뷰 개러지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한국의 차세대 전략 폭격기, 바로 AB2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폭격기는 단순히 또 하나의 군용 항공기가 아니라 한국 방위 산업의 기술력과 미래 전략을 상징하는 결정체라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은 과연 AB2가 기존 폭격기들과 무엇이 다르고 세계적 수준에서 어떤 위치에 설 수 있느냐 하는 점일 텐데요. 지금부터 그 모든 것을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AB2는 스텔스 설계를 최우선으로 고려한 차세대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한 매끄러운 곡선형 구조로 되어 있으며, 전체적인 실루엣은 마치 날카로운 화살촉이 하늘을 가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동체는 복합 소재와 차세대 스텔스 코팅이 적용되어 적 레이더망을 회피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이는 곧 전장에 투입되었을 때 압도적인 생존성을 보장합니다. 성능 면에서 AB2는 기존의 폭격기 개념을 뛰어넘는 비행 능력을 자랑합니다. 최대 항속거리는 12,000km 이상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한국 본토에서 출격해 지구 반대편까지 작전을 수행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초대형 폭장 창고를 갖추고 있어 다양한 탄약, 특히 장거리 순항미사일과 스텔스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전술적 유연성이 극대화된 것이죠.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은 바로 탑재 무장 시스템입니다. AB2는 한국이 독자 개발한 극초음속 미사일뿐만 아니라 합동 타격용 스마트 무기를 동시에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전술 운영 체계와 결합해 목표 탐지와 공격까지 모두 자동화할 수 있으며, 이는 조종사의 부담을 최소화하고 정확도를 크게 높여줍니다. 그야말로 미래 전투의 핵심 무기가 되는 셈입니다. 조종석 내부를 보면 최신 디지털 글래스 콕핏과 증강현실 기반 HUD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조종사는 단순히 비행을 제어하는 것이 아니라 실시간 전장 데이터를 받아 상황을 전체적으로 조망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이 세계적으로 자랑하는 통신 네트워크 기술이 결합되면서 AB2는 단순히 폭격기가 아니라 하나의 공중지휘소 역할까지 담당할 수 있게 됩니다. 전장 네트워크의 중심이 되는 셈이죠. AB2의 개발은 단순히 군사적인 목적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항공우주 기술 발전, 신소재 연구, 엔진 효율성 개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적인 성과를 만들어내고 있으며, 이는 한국 산업 전반에 파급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특히 차세대 스텔스 코팅 기술과 복합 소재는 민간 항공기와 우주 탐사에도 적용될 수 있어 미래 산업 경쟁력까지 확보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이 왜 AB2에 주목하는지 이해할 수 있는 부분도 여기 있습니다. 미국의 B2 스피릿과 B-21 레이더, 러시아의 PAKDA, 중국의 H-20 등 전략 폭격기 개발 경쟁이 치열한 상황에서 한국이 독자적으로 AB2를 개발하고 실전에 배치한다는 것은 단순히 새로운 무기를 갖췄다는 의미를 넘어섭니다.
한국이 이제 글로벌 군사 강국의 반열에 올라섰음을 상징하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이 폭격기가 실전에 배치될 경우 한반도 안보 지형에도 큰 변화가 예상됩니다. 기존에는 주로 전투기 중심의 공군력에 의존해왔다면 이제는 장거리 전략 폭격기를 통한 억제력과 선제적 대응 능력이 강화됩니다. 이는 동북아 안보 균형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주변국 역시 이에 대응하기 위해 새로운 전략을 세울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고 해서 AB2가 단순히 위협의 수단으로만 이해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강력한 억제력은 전쟁을 막는 역할을 합니다. 압도적인 힘을 가진 무기는 상대에게 쉽게 도발할 수 없게 만드는 심리적 효과가 있습니다. AB2가 완성됨으로써 한국은 전쟁 억제력, 즉 평화를 지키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끝으로 AB2의 상징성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폭격기는 기술, 전략, 그리고 국가적 자존심이 모두 담긴 결과물입니다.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미래 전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전략 자산이며 한국이 세계를 향해 기술적 자신감을 선언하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오늘 SK 리뷰 게러지에서는 한국의 미래 전략 폭격기 AB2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전 세계가 주목하는 군사기술, 그리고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발전을 계속 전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AB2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 또 향후 국제 안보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 생각하시는지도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